안녕하세요, 여러분. 이번 한 주도 잘 지내셨나요? 어, 좀 더 빨리 올리고 싶었는데, 어, 코로나 때문에 아이들이 집에 있다 보니까 이게 상황이 여의치가 않네요. <laughs> 어, 이번 한 주도 판매 잘 하셨나요? 혹시 아직도 이걸 대량 등록을 해야 되는 건가 마는 건가, 이게 되는 거 맞나 이러면서 고민하고 계신 건 아니시겠죠? 일단 대량 등록하기로 마음을 먹으셨으면 다른 생각하지 마시고 일단 끝까지 어, 모든 걸 갈아 넣어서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이 대량 등록 위탁 판매를 하면서 한 육 개월 뒤에, 삼 개월에서 육 개월 뒤에 결과가 좋게 나오면 가장 좋겠지만, 만약에 결과가 좋지 않더라도 모든 걸 갈아넣고 하셨다면 분명히 그 과정 중에 남는 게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대량 등록을 끝까지 하지 않더라도 다른 그 온라인 사업에서 어떤 걸 하시더라도 이 대량 등록을 한 경험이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제가 처음 시작할 때 느꼈던 그런 어려운 부분들을 여러분들도 똑같이 느낄 거라 생각을 하고요. 어, 제가 그 부분들을 좀 시원하게 풀어드릴 수 있도록 영상들을 올릴 테니까, 어, 보시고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이번 영상은 원래 제가 솔루션을 사용하는 상세한 방법들에 대해서 어, 영상을 올린다고 했었는데요. 어, 생각해보니까 일단 그 전에 이 대량 등록 진행 과정을 올리는 게, 어, 맞을 것 같더라고요. 어, 솔루션 사용 방법은 아는데 그 업무 순서를 모르면 아무 소용이 없을 것 같아서 오늘은 대량 등록 프로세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 영상부터는 정말로 솔루션 사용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그러니까 먼저 지금 진행하고 계신 분들은 이 부분은 스킵하고 그냥 넘어가셔도 되고요. 진짜 초초보이신 분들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오늘은 대량 등록 프로세스에 대해서 어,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저번에 설명드렸던 솔루션들을 다시 한번 훑어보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솔루션들을 사용하는 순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.
어, 저번에 이제 지에스엠에 대해서 소-, 어, 소개를 해드렸는데, 이 지에스엠은 여러 도매처의 상품을 한 곳에서 관리하기 쉽게 젠트레이드라는 도매처에서 만든 그런, 어, 솔루션이라고 해야 되나요? 그런 프로그램이고요. 어, 젠트레이드와 협력을 맺은 도매처 여러 곳이 모여 있고요. 이 도, 여기에 있는 도매처들의 총 상품 수는, 어, 거의 오만 개 가까이 되고요. 이곳에서 원본 디비 다운로드부터 그리고, 어, 품절 관리, 그리고 재입고 관리, 뭐 셀프 카테고리 정리라든가 상품명 가공을 해서 저장도 할 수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주문이 들어오면 이곳에 주문을 등록해서 주문을 각 도매처에 넣는 것까지 가능한 그런 프로그램입니다. 그 다음 지에스엠 샵은요. 지에스엠에 있는 각 도매처에 주문을 넣는 프로그램이고요. 이 지에스엠 샵은 주문 넣기만 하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. 이 지에스엠의 상단에 보시면 지에스엠 샵 다운로드가 있는데요. 이걸 누르고 들어가면 이런 지에스엠 샵 다운로드 화면이 뜨고요. 이걸 설치 및 실행을 하면 이런 화면이 뜨게 됩니다. 그럼 이제 여기서 이렇게 주문을 각 도매처별로 넣을 수가 있고요. 그 다음 이셀러스라는 솔루션입니다. 이 이셀러스랑 플레이오토는 상품 등록하고 주문 관리를 위한 그런 솔루션 회사이고요. 젠트레이드랑은 전혀 연관이 없는 곳입니다. 저는 이셀러스에서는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상품 등록만 사용하고 있고요. 어, 이런 화면으로 사용을 하게 됩니다. 어, 그 다음은 플레이오토고요. 플레이오토도 똑같이 이셀러스랑 똑같이 상품 등록 및 주문 관리를 할 수 있는 그런 통합 솔루션이고요. 어, 저는 플레이오토에서 주문 관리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그 이유는 플레이오토는 상품 등록이 너무 비싸기 때문에 저는, 어, 이셀러스에서는 상품 등록, 그리고 플레이오토에서는 주문 관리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플레이오토의 그 주문 관리하는 화면이고요. 이제 여기서 저희가 사용하게 될 것은 이 주문 관리 탭과 그리고 문의 관리, 그 다음 통계 조회, 작업 관리, 뭐 이 정도만 사용을 하게 될 거예요.
어, 지금까지 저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솔루션에 대해서 간단히 정리를 해봤고요. 어, 그 다음으로 이제 그 솔루션을 사용하는 순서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먼저 이제 지에스엠에서 각 도매처의 마켓에 등록하고 싶은 그 상품 디비를 엑셀로 다운로드를 받게 되고요. 그 엑셀 파일을 뭐 잘못된 부분은 수정을 하고 검토를 해서 이제 이셀러스라는 상품 등록 솔루션에 원본을 등록을 하게 됩니다. 그리고 각 마켓에 이제 상품이 등록이 되고, 이제 마켓에 상품이 등록이 되면, 어, 보통은 하루 안에 각 마켓에서 주문이 들어오게 되겠죠? 그것도 아주 많이. 그러면 이제 플레이오토라는 주문 관리 솔루션을 통해서 각 마켓에 있는 주문을 수집을 하게 되고요. 어, 만약에 이 플레이오토라는 주문 관리 솔루션을 사용을 하지 않게 되면, 어, 그 각 마켓에 각각 로그인을 해서, 어, 주문을 수집해야 되기 때문에 많은 불편함이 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솔루션을 사용을 하게 되는 거고요. 그 다음 이제 주문 수집된 내용을 엑셀로 저장을 하고 그 엑셀 파일을 지에스엠에 업로드를 하게 됩니다. 어, 그럼 지에스엠에 저장이 돼서 지에스엠 샵이라는 그 주문 넣는 프로그램에 연동이 되고요. 이 지에스엠 샵에서 각 도매처에 주문을 넣게 됩니다. 주문을 넣고 나서 이제 각 도매처에서, 어, 택배 송장이 나오면 그 택배 송장을 지에스엠 프로그램에서 송장 수집을 해서 그 수집한 내용을 엑셀 파일로 저장을 하고 그 엑셀 파일을 플레이오토에 업로드를 하게 됩니다. 그럼 이제 플레이오토에서 각 마켓으로 송장이 보내지고 이제 주문 발송 처리가 완료되는 겁니다. 어, 여기까지가 이제 각 솔루션을 사용하는 순서였고요. 어, 그리고 이 파란 네모칸에 있는 순서는, 어, 주문을 수집하고, 어, 주문 발송 처리까지, 어, 하루 루틴이고요. 이제 이 네모칸에 있는 내용을 매일매일 하게 될 거고, 그 외에 부수적으로 이 위에 있는 작업들을, 어, 적어도 최소 삼 개월 정도를 꾸준히, 어, 주기적으로 작업을 하시면 분명히 주문이 늘어나실 겁니다. 여기까지가 대량 등록 위탁 판매의, 어, 전체적인 과정이었고요. 그리고 지에스엠에 있는 도매처가 아니라 다른 도매처에 상품을 등록하시게 될 경우에는 어, 이, 이 프로세스에서 지에스엠을 빼고 그 도매처에서 제공하는 솔루션을 사용하시면 되시고요. 어, 이 프로세스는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. 어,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였고요. 다음번에는 제가 진짜 작업하는 그런 방법들을 하나하나, 어, 최대한 상세히 올려드릴 거고요. 어, 제 이번 영상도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초기 삼 개월만 모든 걸 갈아 넣어서 열심히 하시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으실 거예요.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